주말에 날씨가 좋아서 팔당역으로 놀러 나왔어요. 그러다가 길거리에서 파는 모종들을 발견해서 몇 가지 사와봤는데요. 꽃상추, 먹상추, 적상추 세 가지 상추와 명이나물을 사왔습니다. 사실 상추는 씨를 심을 계획이었는데 많이 자란 상추 모종이 있어서 바로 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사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플랜트박스 위에 중립 마사토를 뿌려줍니다. 마사토를 얇게 펼쳐주겠습니다. 화분에 심는 것보다 마사토를 적게 넣었는데요. 아무래도 플랜트박스의 배수 구멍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배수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얇게 형식적으로만 깔았습니다. 원래 보통 마사토는 씻어서 써야 하는데요. 저는 이번에 귀찮은 나머지 물만 위에 조금 뿌려주기로 했습니다. 물을 뿌린 마사토 위에 지렁이 분변토를 뿌려주겠습니다. 30리터짜리를 구매했었는데요. 한 포대를 모두 다 부어주었습니다. 이제 배양토를 펼쳐주겠습니다. 플랜트박스 안에 빈틈이 없게 고루 펴주는 게 포인트예요. 조그만 화분만 흙을 채워보다가 큰 플랜트박스에 흙을 채우니까 기분이 조금 색다르네요. 배양토는 물을 먹으면 조금 더 압축되기 때문에 새로운 봉지를 뜯어서 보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렁이 분변토를 약 3분의 1 포대 정도를 더 부어줬어요. 플랜트박스의 사이즈가 세로 40, 가로 80, 높이가 13cm 정도 되는데요. 이 안에 배양토가 40리터 정도 들어갔습니다. 흙을 마저 고루 펴주도록 할게요. 꽃샘추위가 왔는지 날씨가 조금 쌀쌀해져서 흰색 비닐을 멀칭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검은색 비닐은 여름철에 빛을 반사해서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해주고 흰색 비닐이 따뜻하게 유지해주는 용도라고 해요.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는 재활용 봉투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종을 심을 자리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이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지 않아서 칼로 구멍을 뚫어주도록 할게요. 모종을 짧은 폭에 3개씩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종을 심을 자리에 X 모양으로 구멍을 모두 뚫어주었습니다. 텃밭에서 사용하는 제품에는 구멍이 뚫려 나온 제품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뚫어놓은 구멍에 3가지 상추를 심어주도록 할게요. 뚫어놓은 구멍에 모종삽으로 흙을 조금 더 덜어내 준 뒤 모종을 넣고 손으로 흙을 덮어주면 됩니다. 먼저 심을 상추 모종은 꽃 상추인데요. 비닐로 된 화분 포트를 손으로 주물주물한 뒤 거꾸로 뒤집어주면 모종이 뿌리까지 쏙 뽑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구멍을 판 위치에 모종을 넣고 손으로 흙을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모종을 심으면서 느낀 게 비닐도 엉성하고 화분 텃밭인데 비닐 멀칭이 있는 것도 더 이상한 것 같아서 마음이 조금씩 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손으로 비닐을 잡고 모두 뜯어버렸습니다. 보온에 대해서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모두 걷어내고 남은 모종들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추 모종이 3종류고 3개에 1,000원씩 팔고 있어서 종류별로 3개씩 구매해왔는데요. 혹시나 지금 심고 있는 간격이 너무 좁을까봐 걱정되기는 하지만 상추가 조금 더 자라면 옮겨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추의 종류가 여러가지 있는 거는 잘 몰랐었는데요. 3가지가 어떤 맛이 나는지 꼭 먹어보고 싶습니다. 다음 줄은 먹상추를 똑같은 방법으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종 포트에서 꺼낼 때 생각보다 쾌감이 좋고요. 그 안에 뿌리가 가득 찬 모종이라서 잘 샀구나 싶었습니다. 역시 같은 방법으로 빠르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상추는 적상추인데요. 적상추는 꽃상추와 먹상추의 혼합 정도 되는 이미지로 보였어요. 모종에서는 크게 구분이 잘 되지 않아서 이 아이는 조금 더 자라봐야지 다른 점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심을 모종은 명이나물 모종인데요. 상추 모종이 3개에 1,000원인 반면에 이 아이는 한 포트에 3,000원에 팔고 있었어요. 무엇보다 명이나물을 직접 길러서 먹을 수 있는 아이인지 전혀 몰랐었는데 이렇게 모종으로 나와 있는 게 신기해서 바로 구매했습니다.
포트로 봤을 때는 두 아이가 같이 들어있는 건 줄 알고 두 개로 나눠 심어야지 생각했었는데 막상 꺼내보니 한 뿌리로 되어 있어서 이 아이는 같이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두 번째 모종 뿌리를 만지작거리다가 큰 뿌리를 끊어먹었습니다. 일단은 상추 모종에 맞춰서 세 줄로 심어주었는데 큰 뿌리가 끊어진 것 같아서 잘 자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뿌리가 조금 많이 남아있는 것 같으니까 기대해 볼만 하겠죠? 이제 모든 모종은 심었고 마지막으로 물을 줄 차례입니다. 배양토가 굉장히 가볍고 잘 흩날리기 때문에 다이소에서 구매한 압축식 분무기로 가득 뿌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쌈잎 채소이기도 하고 원예 화분하고 다르기 때문에 물을 조금 더 많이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포트도 일반 원예 포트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물을 더 가득 뿌려주는 쪽으로 진행했습니다. 이파리 위로 올라온 흙들도 물로 제거해주면 모든 작업이 끝이 납니다.